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. 너무 오래 힘들었죠, 다? 다 힘들었다고 하는데 저희 회사는 그 여러분들 덕분에 그 무사히 올해를 또 한 해를 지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모든 직원들이 함께 내년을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 우리 스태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아, 뭐 바다, 그 민물, 그리고 또 오렌지핑, 정말 여러분들의 활약에 의해서 우리 회사가 그 날로 발전하는 것 같아요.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쁜 터에 올해 장사가 굉장히 힘들었다고들 합니다. 그러나 어떻게 보면 힘들었다는 것보다도 이때까지 너무 쉽게 그리고 잘 나갔었습니다. 그 과거에 비해서 조금 어떤 그 숨고르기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더욱더 분발해서 그 품질 좋은 그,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제이에스 컴퍼니가 되도록 우리 회사 내부적으로 그리고 중국에 있는 우리 공장까지 합해서 모두 다 열심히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내년도에 여러분들 정말 건강히, 건강 조심하시고 그 같이 그 새로운 그 제품들 그리고 새로운 낚시 문화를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같이 한번 노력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 오늘 정말 바쁘신데도 그 언론 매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오늘 그 엘에프에이 회장님 내외분이 직접 또 참석해 주시고 실제로 이 여러분들 얼굴 뵈면은 어떤 책임감이 많이 생겨요. 그 실질적으로 어떤 때 굉장히 그 침체하기도 하고 이러, 이러면서도 그래 여러분들 얼굴을 보면 정말로 뭔가 해야 된다는 사명감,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그 기업으로서 뭔가 그 발자취를 남겨야 된다는 것과 뭔가 새로운 걸 갖다가 그 만들어 이끌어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, 가지게 됩니다. 어, 올해 굉장히 힘들었지만 자자 내년도 멋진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남은 그 한 달을 잘 준비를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여러분들 내년도에 정말로 그 좋은 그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그, 그 기원하, 기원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도 좀 더 준비해서 여러분들의 그 어떤 앞장설 수 있는 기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 그 바쁘신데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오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일 년 동안 우리 스태프들 모두들 그리고 또 우리 직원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